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컬테이너 마왕입니다. 저는 오늘 폐 공장에 와 있습니다. 이 공장을 한번 쓱 둘러본 결과 이곳 자체에는 아직 아무런 흔적은 남아있지 않습니다만 지금 들어오면서 전자기장 체크를 해봤을 때 특히나 이 구역, 이 방 안에서 굉장히 많은 이엠에프 반응이 있었어요. 과연 이곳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? 오컬테이너 마왕과 함께 들어가 보시죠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까지. 여러분들의 응원과 후원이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풀숲을 헤치고 들어갑니다. 어? 저기 뭐야? 저기서 소리 나는데? 여기에서 소리 나요. 어? 뭐야? 역대급인데요? 뛰어다니는 소리? 나만 들려요? 여러분 안 들려? 지금? 잠깐만. 어? 방금은 다 들었지? 딱 소리. 완전 공터. 비었어요. 야, 여기 이상하다. 여기다. 여기 왜 이렇게 느낌이 오냐? 뭐야?
소리? 여기가 분위기가 확 오네요. 어? 네 칸까지 뜨네요. 네 칸까지. 야, 이 문 들어가도 되나? 아, 이게 턱이, 어? 원래 문이 아니었네. 벽돌을 쳐내고 만든 거네요. 돌 던지는 느낌인가? 돌 던져요?
중지하십시오.
뭐를요? 제가 여기 온 게 싫어요? 바깥에서 보고 있나요? 이 안에 있어요? 여기 누가 살았었나 봐. 두 칸, 세 칸.
기억해.
여기 있었던 시절을 기억해요? 다시 바깥에서 소리 뭐야? 어, 쉣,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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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카메라.
카메라? 카메라 찍으면 안 돼요? 여기 계세요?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제가 지금 느낌이 오는 건 여기가 이제 느낌이 오는데 이게 영상에선 잘 안 나오는데 여기가 뭔가 있는 것처럼 계속 보여요.
밤.
밤.
너 두렵니?
응?
달리다.
더 나아가서.
더 나아가라고? 어? 저기도 뭐가 있네? 여기 길이 없어, 더 이상. 어? 들렸어? 바깥인가? 뭐지? 거미줄. 더 나아. 어, 뭐야? 에? 고스트 튜브가 자동으로 켜졌어요, 여러분. 뭐야?
血压。
야, 외국 언어로 고스트 튜브가. 악시오스? 더 나아가라고 한 끝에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탐색을 하던 중에 고스트 튜브에서 달려라 더 멀리 뭐 이런 느낌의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그쪽으로 가리키는 데를 왔더니 또 한 군데가 발견됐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고스트 박스가 그냥 자동으로 켜졌습니다. 근데 제가 뭔가 이 얘기하면 너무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, 들어가기 전에 차에서 간단하게 방송을 켜고 헌팅 진입 전에 이야기를 하고 있던 중에 라디오가 갑자기 켜졌었습니다. 라디오가 지금 쭉 이어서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. 전
가보.
그렇게 뭔가 라디오를 통해서 이야기를 계속 하고 싶어 하나 봐. 어? 이건 또 왜 불이 켜져 있어? 아, 나 진짜 이거 배터리. 야, 장비 오작동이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들어오다가 라이브도 한번 저거 됐었죠. 내 장비 꺼졌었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? 여기 계세요? 하고 싶은 말이 많죠? 응, 응. 무슨 말을 하고 싶어요? 나. 빼?
혹시 이거 영상에 나오시기 싫어요? 제, 제, 한 번? 아니, 한 번은 아니고, 한 번은 아니래. 돌발이 쇼? 어떤 느낌? 또 한대요? 뭐 한 게요? 이게 지금 신기한가요? 어, 했다? 개는, 어, 개는, 오! 방금 속삭이듯이 사사 이런 소리 들었어요? 약간 나 느낌은 사라져라로 들렸거든? 사라져라! 오! 방금 속삭이듯이
관.
관. 여기에서 누가 죽었나요? 사실 나 아까 남자 울음소리 같은 게 들려가지고. 어? 여러분도 들렸다고? 남자 소리 나도 들음? 나 돌겠네. 여기가 이 캠코더가 얼굴을 인식하는 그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. 여기에 계속 얼굴이 있다고 떠. 여기서 나올 거면 얘기 좀 미리 해줘. 창문 바깥에서 보고 있지. 창문으로 간다. 나올 거면 어 나온다 나온다. 야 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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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. 지금 캠코더에선 계속 떠요. 야 나올 거면 미리 얘기 좀 해줘. 어 무서워. 어떡해. 나올 거면 미리 얘기 좀 해주세요. 소리? 뭐야? 소리 났는데? 여기? 어? 어? 뭔 소리야? 아 무서워. 나올 것 같아서 무서워. 야 안 나온다 안 나온다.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. 야 진짜 무조건 여기 있다고 봤는데 내가 지금. 오, 야 깜짝이야. 하지마 하지 마세요. 잡지 마세요. 나 잡지 마세요. 너무 무서워요. 아! 아!
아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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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야, 아, 아, 태어나서 죄송합니다. 할 뻔했다. 참았죠? 어? 여기 뭐라고 써있다. 뭐라고 써있지? 환, 상, 환, 상, 별? 환상별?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일본어인가? 뭐지? 여기는 한글이 아닌 것 같은데? 쓴 게 아니고 파냈는데? 뭐야? 십구 번이고요. 이십 번에 녹음될 거예요. 녹음 시작했습니다.
바보,
반사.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바보 같나요? 소리. 지금 이곳에서 저 구경하고 있어요? 다시 한번 소리. 이거 소리 내는 거 당신이에요? 여기에 쭉 계시던 분이에요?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? 지금 뭐가 마음에 안 드나요? 원하는 게 있어요? 음? 뭐야? 녹음 여기까지. 들어볼게요. 녹음 시작했습니다.
바보,
반사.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바보 같나요? 소리. 음? 지금 이곳에서 저 구경하고 있어요? 다시 한번 소리. 그 소리 내는 거 당신이에요?
어? 하지 않았어 방금?
그 소리 내는 거 당신이에요?
어? 아, 잠깐만. 이게 새소리랑 같이 녹음돼서.
그 소리 내는 거 당신이에요?
아, 새소리랑 같이 들려.
여기에 쭉 계시던 분이에요?
딱. 이건 제 발소리고요.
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?
응? 뭐야? 어, 뭐야? 누가 돌 던졌어. 이 바깥에 계세요? 이쪽 방에서 녹음 한 번만 더 해보자.
나는 그녀에게 말했다.
여자가 있었어요? 녹음 시작. 계속 움직이고 계세요?
제키.
제키? 제가 들을 수 있게 확실한 소리 한 번만 내주실 수 있나요?
안에 있어요.
어디 안에 있어요? 혹시 화장실 안에 있어요? 아니면 이 공장 안에 있나요? 한번 들어볼게요. 이십일 번.
계속 움직이고 계세요?
제키.
제키.
제키. 제가 들을 수 있게 확실한 소리 한 번만 내주실 수 있나요?
안에 있어요.
어디 안에 있어요? 혹시 화장실 안에 있어요?
뭐라고 뭐라고 뭐라고? 잠깐만 기다려봐.
아니면 이 공장 안에 있나요?
그 해는 몇 년입니까?
제가 여기 와서 기분이 나빠요?
어? 나, 나만 들려 지금?
하고 싶은 얘기 제가 여기 와서 기분이 나빠요? 여기까지.
아, 여기 너무 무서워. 모션 한 번만 보자. 어? 아, 이거는 패턴이야. 이건 무조건 패턴이죠? 이 안에 왜 이 안에 있는, 야, 이 안에 왜 찌부된 사람이 있냐? 야, 이 안에 찌부된 사람이 있어. 이거 뭐야? 아무도 찾지 않는 버려진 오래된 폐 공장. 그곳에서 저는 굉장히 강력한 반응 그리고 굉장히 미미한 반응을 모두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 과연 이 폐공장에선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 제가 모은 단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 제가 수집한 단서들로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스토리, 그것이 어쩌면 이 폐공장 미스테리를 풀 열쇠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마왕의 고스트헌팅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금 라이브도 들어오세요.